김영희님은 다리가 지금 한쪽이 조금 각도가 오른쪽이 조금 안 좋네요. 왼쪽은 일 도, 어, 오른쪽은 사 도가 돼 있고 골반이 이렇게 앞뒤로 일 도 틀어지고 그 다음에 위로 오 도가 갔고 높낮이도 일 도가 차이 나요. 그러니까 골반이 전반적으로 조금 안 좋으세요. 그래서 석회화가 우리 몸에는 어디든지 다 생겨요. 석회화가 생기는 이유는 칼, 석회가 갑자기 우리가 석회질 물을 먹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어, 칼슘이 우리 뼈는 더 전부 인 일부하고 대부분이 이제 칼슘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그 칼슘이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뼈를 칼슘으로 만든 거야. 필요에 의해서. 근데 그걸 갖다가 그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거기서 이제 보조를 하려고 갔더니 체온이 막 떨어져 있어. 가는 길이 막혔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아무데나 그냥 정체돼. 그냥 쌓여버려. 그러면 걔가 가만히 있느냐? 여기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잖아요. 걔네들하고 결합해. 그래가지고 고체화 돼가지고 그냥 거기에 정체가 되는 게 그게 석회화예요. 그러니까 석회화의 그 말은 쉽게 석회화지만 종류는 다 틀려. 어, 이 A와 붙은 거, B와 붙은 거 다 틀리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하여간 석회화되는 모든 것들은 우리 몸에 어디든지 생겨. 눈에도 생기고. 그래서 눈에 마이봄샘이라고 이렇게 눈 여기가 맥혀가지고 우리 왜 안구 건조증도 석회화야. 예. 그리고 뼈가 이렇게 굳어버리고 또 뼈에도 생겨. 뼈에도 이렇게 뼈가 이렇게 뭔가 우리 여자들은 알잖아. 뼈를 잘못 싸면 국물이 안 나오잖아. 그 늙은 뼈야 그게. 그게 늙어버리는 거야, 뼈가. 뼈가 늙으면 어떻게 돼요? 지방을 만들고 피를 못 만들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뼈에서 골수에서 피를 만드는데 피를 잘 못 만들면서 지방, 지방이 형성되고 이게 되는 게 전부 뼈의 석회화. 뼈는 뼈 자체가 석회인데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게 골다공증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골다공증을 병원에서는 현대의학에서는 석회가 부족해가지고 뭔가 칼슘이 부족해 석회가 아니라 칼슘이 부족해서 구멍이 빵빵 나는데 아니에요. 얘가 뭔가 이온화 돼가지고 이렇게 촉촉한 뼈가 아니라 딱딱해져 버리는 거예요. 석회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든지 우리가 문지르면, 천사봉으로 문지르면 석회화 되는 걸 방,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는 뭐죠? 순환장애잖아요. 체온이 떨어지고. 그래서 천사봉으로 이렇게 문지르시면 그 부위에 체온이 올라가.
순환장애 된 것도 해결해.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도움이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데 지금 이제 어, 처음이시기 때문에 어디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또 좋은 가이드가 있으니까 도움을 좀 받으시고, 어깨 높이도 틀리고 한쪽 발도 틀리고, 근데 이제 이게 이거는 뼈를 그냥 뼈의 모양새를 본 거예요. 머리가 지금 굉장히 그 앞으로 쏠려 있으면서 앞에 근육과 이게 이제 틀린데, 이제 한번 전반적으로 볼게요. 골반도 틀어지고 했는데 잠깐만요. 일어나 보세요. 음. 지금 보면 여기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됐다가 툭 튀어나왔죠. 지금 엄지발도 순환이 안 돼요. 그리고 얘를 보면 이미 목도 굉장히 많이 굳어서 안 좋은 상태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쏙쏙 들어갔죠. 여기가 쏙 들어간 거는 이게 우리 회원들은 아시지만 비골두라고 종아리뼈 머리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그 부분도 다 왜곡이 됐고, 여기가 이렇게 쏙 들어간 거는 이 다리에서 골반에서 다리로 연결되는 근육들이 왜곡이 된 거예요, 이미. 음. 자, 뒤로 돌아볼까요? 뒤로. 자, 조금 바짝 침대 쪽으로 바짝 가보실래요? 예. 자, 오금도 틀어졌고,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지금 골반이 많이 틀어지면 여기에 다 왜곡이 있는데 다리 쪽의 왜곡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자, 여기 위에 볼까요? 바지, 바지 내리세요. 음, 여기 잠깐만 볼게요. 음, 이게 몸이 상체가 약간 한쪽으로 요, 요 기울고, 여기 이제 그, 예, 흉추 하부 그리고 요추 그쪽으로 굉장히 많이 온팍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음.
협착이 좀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협착이 좀 있어요. 요걸 하나 풀어볼까요? 음. 자, 지금 보면, 자, 이렇게 보세요. 이쪽과 이쪽이 굉장히 틀리죠. 이쪽이 더 많이 패였죠. 몸이 비틀어지면서 이쪽으로 가는 데가 압박 상태고, 자, 이렇게 보세요. 자, 턱을 올려보세요. 음. 지금 턱을 더 올려보세요. 음. 저를 볼까요? 저를, 턱을. 음. 갑상선도 지금 한번 본인이 이렇게 턱을 딱 올린 상태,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거기를 한번 만져보세요. 굉장히 딱딱하죠. 어, 굉장히 긴장 상태. 이게 여기가 갑상연골이라는 게 있는데 갑상연골 있는 쪽으로 굉장히 근육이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푸셔야 되고, 지금 제가 뭐라 그랬어요? 몸의 모든 곳에는 석회화가 생길 수 있다. 그런데 석회화가 생기는 이유는 뭔가 예, 순환이 안 돼서 특히 여기만 올 수도 있고 저기만 올 수도 있는데 그거는 순환이 안 되니까 이런데 순환이 안 되고 뭔가 틀어진 건데 여기는 무조건 나쁜 거예요. 여기에 문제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 배웠잖아요. 여기 풀고 여기 지금 돌출돼 있죠.
네.
음, 여기 돌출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걸 건드리지 말아야 되는데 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음, 돌출돼 있잖아요. 여기 여기가 잠깐 손 치워보세요.
음.
여기가 돌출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풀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풀고 예, 그거를 먼저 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여기서 그 알려드릴게요.
아, 네.
예, 근데 이것도 하셔야 돼요. 여기하고 여기가 어, 골반만 문제가 아니라 어, 목도 문제다. 음.